안녕하세요. 매일매일의 순간을 힐링의 순간으로 만들어드리는 델루나 테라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또 요즘에 아주 잘 활용하고 있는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 있는데요. 그 오일을 또 제품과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네, 겨울철에는 사실 옷이 많이 무겁다 보니 어깨가 평소에 많이 아프지 않은 분들도 이렇게 어깨가 좀 무겁고 목이 뻐근할 때가 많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매일 이제 이 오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평소에 어, 이렇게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나 이렇게 목이나 뭐 디스크 때문에 이렇게 어깨까지 등까지 아프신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사실 굉장히 삶의 질이 떨어지죠. 계속 뻐근하고 무겁고 결리고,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자주 이제 어깨나 등이 결리기 때문에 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요 딥블루, 딥블루 오일이 들어간, 여기 딥블루 오일 보이시죠? 네, 딥블루 오일이 들어간 딥블루 rub과 딥블루 스틱을 이렇게 매일 가져다니면서 여행 갈 때나 뭐 외출할 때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스틱형이 있고, 네, 이렇게 튜브형의 크림 타입이 있죠. 제가 어떻게 이 오일들을 활용하고 있는지, 제품들을 활용하고 있는지, 또 이 제품들의 효능은 무엇인지 오늘 짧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선은 음, 젊은 분들의 경우 뭐 큰 어떤 관절이나 이런 염증이 꼭 있지 않더라도 근육통이 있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는 운동하고 나서 뭐 무릎이나 종아리 또는 뭐 허벅지 좀 이런 과격한 운동, 헬스를 했을 때 꼭 딥블루 rub을 바르고 있어요. 일단은 근육의 손상을 좀 최소화시켜주고 또 근육을 이완시켜주기 때문에 운동하시는 분들, 그래서 이거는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유명하죠. 이렇게 스틱하고 네, 이 rub 타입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골프나 스키, 테니스 이런 스포츠를 굉장히 즐기는 편인데, 지난 가을에도 이제 골프 라운딩 갔을 때 이렇게 딥블루 스틱 들고 다니면서 수시로 이제 부상을 받기, 막기 위해서 이제 손목이나 우리 자-, 많이 사용하는, 또 저는 종아리가 좀 아프거든요. 많이 걷기 때문에 종아리랑 그리고 어깨 이런 데 수시로 바르면서 이제 부상을 좀 예방하기 위해서 골프 칠 때도 이 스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프 천재, 어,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맥 로이였나요? 그분이 이제 요 스틱을 경기 중에 사용해서 굉장히 이제 화제가 됐었죠. 그래서 이렇게 딥블루 rub 오일 형태로는 사실 원액이기 때문에 가장 효과가 좋지만 우리가 휴대하기에 너무나 편하게 이렇게 스틱형으로 네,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제 이 딥블루 오일이 효능이 좋고 인기가 많으면 이렇게 스틱형과 네, 튜브 타입, 크림 타입이 나왔는지 좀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골프 칠 때 이 스틱형을 이제 좀 들고 다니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이제 올 겨울에도 제가 스키를 또 굉장히 좋아해요. 어렸을 때부터 스키를 탔다 보니까 올 겨울에도 지금 벌써 한 네 번 다녀왔는데, 스키 타고 나면 이제 평소에 쓰지 않던 허벅지나 이제 종아리 근육이 많이 다음날 땡겨요. 그래서 스키 타고 나서 이제 따뜻한 물에 샤워한 후에 이렇게 이제 딥블루 럽을 이제 종아리 크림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짜서 종아리와 이제 허벅지 마사지를 좀 해주고요. 등이 이제 평상시에는 뭐 꼭 스포츠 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아침에 일어나면 저는 조금 이렇게 잠자리 할, 좀 이렇게 자세가 네, 좀 잘못돼서 그런지 저는 자고 일어나면 좀 이렇게 어깨가 많이 뭉쳐 있고 또 업무를 할 때도 좀 항상 결리고 좀 뻐근한데 이 딥블루 럽을 아주 조금만 동전 크기보다 좀 작게 한번 짜서 잘 발라서 흡수시켜 주시면 일단은 이게 천연 파스라고 불리거든요. 너무 시원할 뿐만 아니라 근육이 실제로 풀려요. 그래서 다음 오신 분들도 요거 딱 한번 사용해 보시면 오! 이거 되게 빨리 풀리네? 효과가 진짜 좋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제가 이제 많이들 어르신들에게 특히 많이 나눠드리고 젊은 분들에게도 뭐 좀 이렇게 드리는데 요거 한번 쓰신 분들은 다 어? 이거 뭐예요? 너무 신기해요. 뭐 결린 게 풀려요. 그렇게 많이들 말씀하셔서 되게 좀 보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딥블루 럽 겨울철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일단은 어, 딥블루 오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한번 드리고 좀 이렇게 드리면 일단은 딥블루라는 요 오일은요, 블렌딩된 오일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는 뭐 wintergreen, 캠퍼, 페퍼민트, blue tansy, 그리고 뭐 helichrysum, 캐모마일 뭐 이렇게 굉장히 좋은 그 통, 관절과 우리 또 근육의 이런 염증의 통증을 완화하는데 아주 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효과적인 블렌딩으로 만든 게 바로 딥블루입니다. 네, 그래서 염증을 일단 완화시켜줘요. 그래서 어떤 염증이 있다, 뭐 우리가 대표적으로 류마티스 염증 있죠. 뭐 그런 것들에도 이제 많이 활용이 되는 오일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일단은 근육, 그냥 평상시에 꼭 염증이 없으신 분들도 근육을 좀 이완하거나 좀 평상시에 운동을 즐겨 하시는 분들도 근육에 이제 부상을 받기 위해서 그 딥블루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허리 아프신 분들도 요즘 되게 많잖아요. 아마 어 뭐 디스크나 꼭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허리가 통증이 있으신 분들도 수시로 이제 허리에 이렇게 편하신 타입, 뭐 오일이나 이렇게 rub 타입이나 스틱 타입 중에서 편하신 타입으로 이제 자주 수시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부모님, 특히 아버지가 이 딥블루 럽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매달 이제 꾸준히 쓰고 계시는데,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그 뭐 관절, 관절도 지금 굉장히 염증이 있으시고 또 허리 수술로 인한 그 다리, 하체에도 좀 통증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약을 드시고 있고 통증이 이제 심해서 좀 안 잡힐 때가 있는데, 어쨌든 지금 꾸준히 딥블루를 쓰시면서 이제 통증이 심할 때 좀 이제 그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또 꾸준히 쓰다 보면 이 통증도 더 좋아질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딥블루 럽을 아주 열심히 쓰고 계십니다. 일단 발랐을 때 아무 부작용이 없는 천연 파스잖아요. 너무 시원해요. 그리고 실제로 좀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 시원한 것뿐만 아니라 근육이 풀렸네? 어, 이제 결리는 게 더 이상 없네? 이제 뭐 뭉치거나 좀 이렇게 무겁고 이런 느낌이 없어지기 때문에 되게 신기한, 네, 아주 효과적인 오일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말씀드린 대로 뭐 관절염이나 이런 근육 염증에도 통증이 있으실 때 사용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오일인데요. 또 그거 외에도 뭐 타박상, 뭐 어디 멍이 들었거나 좀 넘어졌을 때에도 그런 통증에 진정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뭐 많이들 아이들이 좀 이렇게 남자아이들 넘어지거나 좀 멍이 들잖아요. 그, 그럴 때도 이렇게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리고 저는 두통은 사실 패스트 텐스라는 이제 전용 블렌딩 오일이 있는데 사실 이 딥블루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아까 근육 통증을 잡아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네, 저는 두통, 특히 두통은 이제 목에서부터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두통에도 같이 이 딥블루 오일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패스트 텐스랑 같이 좀 섞어서 사용하시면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뒷목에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좋고요. 두통 있으신 분들은 사실 이런 스틱형으로 직장인분들 들고 다니시면서 뭐 운전하실 때나 아니면 사무실에서 이렇게 여시면 이제 안에 네, 이렇게 스틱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열어서 올리신 다음에 이제 필요한 부분을 발라주시는 거예요. 저도 사실 오늘 좀 컴퓨터를 많이 했더니, 업무를 많이 했더니 약간 어깨랑 목이 좀 결려요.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네, 좀 지금 옷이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어깨랑 목에 발라주시고, 뭐 두통이 있으신 분들은 목에 이제 이런 근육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뒷목에까지 발라주실 수 있는데, 좀 심하신 분들은 네, 뭐 관자놀이, 눈 가까이 닿지 않도록 이렇게 관자놀이에까지 발라주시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뒷목까지 발라주세요. 네, 저는 이제 요즘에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헬스를. 그래서 허벅지랑 엉덩이랑 네, 종아리까지 정말 열심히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번에 스키 타면서도 너무 잘 사용했기 때문에 네, 정말 추천하는 딥블루 스틱 rub 오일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제 뭐 성장통이 있는 아이들도 충분히 그 관절 부분이나 이제 뼈 마사지 할 때 같이 사용하실 수 있고, 뭐 벌레 물렸을 때도 얘가 또 효과가 아주 좋다고 해요. 그래서 벌레 물렸을 때도 활용할 수 있는, 사실 만능, 얘도 만능 오일이네요. 딥블루 오일도 만능이에요. 이렇게 도테라 어, 에센셜 오일은 만능 오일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페퍼민트 제가 제일 사랑하는 만능 오일이죠. 근데 딥블루도 페퍼민트 못지않게 어, 좀 작은 병에 있고 좀 가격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효능을 생각하면 굉장히 강력하고 아주 효과적인 오일이라 어, 사실 결코 비싼 게 아니다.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과 아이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사용할 수 있는 천연 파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럼 딥블루 오일로는 어떤 거를 할 수 있나요? 아까 말씀하신 뭐 관절염, 뭐 근육 통증, 염증들 다 사용할 수 있는데 그냥 가벼운 어떤 결림이나 담이 왔을 때도 사용할 수 있죠. 근데 그 외에도 어, 정확한 레시피가 있는데 손목 터널 증후군, 우리 많은 직장인들 컴퓨터 키보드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손목 터널 증후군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거기에도 이 딥블루 오일이 어, 메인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류마티스 관절염 있으신 분들 있죠. 그래서 그 염증 있으신 분들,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이 딥블루 오일이 메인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같이 사용을 해보실 수 있어요. 정확한 레시피는 네, 문의를 주시면 제가 이 백과에 나와 있는 레시피 또는 신규 회원분께는 백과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도 이 레시피 안에 딥블루 오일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데요. 어, 되게 모든 관절염, 뭐 어떤 아까 류마티스나 퇴행성 관절염, 또 뭐 손목 터널 증후군 이런 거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현대인의 필수, 꼭 우리 부모님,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할머니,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젊은 분들도 요즘에 많이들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현대인의 필수 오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사랑하는 오일 딥블루를 오늘 조금 짧게 효능과 사용법 설명해 드렸어요. 아까 이제 요 튜브 타입은 뭐 아프신데 발라주시면 되고, 저는 무릎이 좀 아플 때 관절 부분에 이제 요 튜브 타입 많이 발라주고 있고요. 스틱은 들고 다니면서 목이나 어깨, 두통이 올 때, 좀 결릴 때 네, 편하게 휴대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딥블루 오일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염증 그 레시피 있죠? 뭐 관, 그 류마티스 관절염, 그리고 퇴행성 관절염, 뭐 손목 터널 증후군 이런 거 만들 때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roll-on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네, 여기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없네요. 네, 이렇게 roll-on 타입으로 만들 때 이 딥블루 오일을 넣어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간혹 어, 정말 심한 통증이 있거나 정말 아플 때 있죠. 그럴 때는 사실 저는 이런 크림 타입이나 스틱형보다는 이 원액 오일을 이렇게 덜어서 그 부위에, 통증 부위에 발라서 마사지 해주면 정말 빨리 좋아져요. 와, 이건 해보신 분만 아실 거예요. 그래서 꼭 사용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에게도 선물해 주시고요. 우리 또 주변에 아픈 통증, 이런 어깨나 목, 여러 가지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는 지인들에게도 선물하시기 가장 좋은 딥블루 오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